안녕하세요. 음, 뽀추의 츄입니다. 오늘은 그 뽀한테 선물 받은 선물인데요. 삼 주년 선물로 이제 뽀가 저를 위해서, 제가 직업상 이제 사무직인데 어, 엑셀 작업들 많아서 손가락이 좀 많이 아플 때가 많은데, 손목이나, 그래서 그때 좀 저를 위해서 이렇게 손 마사지기를 사줬답니다. 이게 어, hand massage machine이라고 되어 있고, 어, 프롬비 거, 프롬비 아시죠? 유명한 곳. 네, 거기에서 지금 음, 뽀가 사줬답니다. 이게 박스 언박싱 하기 전에 언박싱이 너무 빡세서 <laughs> 제가 먼저 빼놨어요. 일단 빼냈고, 여기 보시면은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답니다. 요거 충전기고요. 충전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설명서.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원래 썼던 건데 잠깐만 비닐로 씌워놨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제 동봉이 되어서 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말이죠. 네, 일단 사용 설명서를 보시면은, 자, 이 기계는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어, 첫 번째는 이제 전원 버튼, 그 다음에 강도, 온도, 그 다음에 진동, 어, 그리고, 어, 온열까지, 어, 온열까지 되는 기능이네요. 음, 엄청납니다. 어, 모드 설명 보시면은 엠 원은 손이랑 손목, 그리고 엠 투는 손, 손목 전체, 그리고 엠 쓰리는 손 플러스 손목, 그리고 엠 포는 손목, 그리고 엠 파이브는 손에서 손목, 그리고 엠 식스는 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섯 단계의 모드가 있네요. 무조건 손은 다 해주고, 어, 순서가 다른 것 같아요. 엠 원은 손과 손목을 동시에 강하게 마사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엠 투는 손에서 손목 전체 순으로 강하게 마사지하는 부분이랍니다. 그리고, 어, 엠 쓰리는 이제 어, 동시에 강하게 마사지하는데 강도의 변화가 있는 마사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엠 포는 손목을 집중적으로 하는 마사지. 어, 저는 엠 포를 좀 주로 많이 써요. 그래서 그리고 엠 파이브는 손에서 손목인데 손에서 손목 순서를 부드럽게, 그래서 엠 파이브는 좀 부드럽게 하는 부분, 그리고 엠 식스는 손을 집중적으로 하는 마사지. 그러니까 엠 식스는 손만 할 거, 그 다음에 엠 포는 손목만 할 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 그래서 엠 파이브는 부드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엠 원은 기본, 그 다음 엠 투는 손, 손목 전체, 그리고 엠 쓰리는 강하게 손, 손목, 그리고 엠 파이브는 강하게 손, 손목 부드럽게, 엠 포는 손목, 엠 식스는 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래 댓글을 달아놓을게요, 설명을. 네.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다음 배터리가 부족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뜬답니다. 표시 전체가 소리와 함께 세 번 깜빡거린 뒤에 꺼진다고 합니다. 어, 전원을 누르면은 강도에 따라서, 어, 표시등의 배터리의 잔량이 된답니다. 표시등이 한 개면 십 퍼센트 미만, 여섯 개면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어, 이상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두근두근. 샥. 자, 열렸습니다. 자, 요게 이제 전원 버튼. 네, 여기 전원 버튼이고요. 이게 지금 강도 버튼, 이게 온도 버튼이에요. 그리고 이게, 어, 보시면은 온열, 그리고 요것이 진동입니다. 어, 사용하시는 방법은 그냥 여기에다가 이제 손을 넣으시면 끝나요. 그냥 끝나고, 네, 일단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두 개밖에 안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부분 확인해 주시고 자신의 강도에 맞게 이거를, 어, 먼저 이제 뭐 어떤 걸 시작해 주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소리 납니다. 여러분 들어보실래요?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어, 정말 시원해요. 네, 저는 매일 밤마다 이거를 하고, 어, 잠을 자기 때문에 너무 시원합니다. 프롬비에서 이렇게 뭔가 아이언맨 손 같은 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어, 이제 손을 하실 분들은 엠 포, 그리고 손목을 하실 분들은 아, 엠 포가 손목, 엠 식스가, 어, 손입니다, 여러분. 어, 아래 댓글 참조해 주시고요. 어, 꼭, 네, 많이 잘 쓸게. 고마워.